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팔 일 월요일 라떼 요리하기 시를 낭송하다. 라떼 요리하기 첫 번째, 요리의 즐거움속에는 최초 인간들이 사냥으로 힘들게 잡은 사냥감을 맛있게 뜯어먹는 힘든 땀방울 뒤에 찾은 성취감, 포만감 등이 숨어있다. 이제 굶어 죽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은 일용의 양식이 된다. 이런 숨겨진 인간의 사냥 디엔에이는 요리를 하는 즐거움 속에서 발견이 된다. 요리를 할 수 있는 즐거움을 누리는 현대사람은 음식재료를 가지고 놀 공간, 사냥터 대신에 부엌을 갖춰야 한다. 다양한 식재료를 주문할수 있는 경제의 여유, 상하지 않게 보관할 큰 냉장고는 덤이다. 마지막으로 같이 먹어줄 사람들이 있어야 한다. 혼자만 먹을 축제를 하기에는 가성비는 떨어지고 외로움은 더한 외로움을 낳는다. 요리하는 즐거움은 평범한 사람은 아무나 즐기지 못하는 호사, 금수저들의 취미생활로 변신 중이다. 라떼 요리하기는, 그래서 제목은 라떼는 요즘 유행하는 내가 어릴 때에는, 내가 왕년의 시절에는 그런 시절 이야기를 하면서 요즘 열풍이 불고 있는 요리라는 혼자서 요리하기 요리 프로그램의 열풍을 보고 이 아이템을 얻었다. 이 요리하는 즐거움 속에서는 어떤 인간의 욕망이 숨어 있을까? 원시인들이 사냥으로, 이것은 장난이 아니다. 자기의 생존의 문제다. 그 생존을 영위하기 위해서 힘들게 잡은 사냥감을 잡았을 때의 성취감과 맛있게 식사 후의 포만감이 숨어있는, 그래서 이제는 하루 더 살겠다는 일용의 양식, 이런 혼재된 인간의 심리가 기저에 숨어있지 않을까. 그 기저에 숨어있는 디엔에이 속에서 우리는 요리를 하는 즐거움 속에서 발견이 되는 것이 아닐까. 즉 인간은 육체의 즐거움, 먹는 즐거움, 욕정의 즐거움, 보다 진화되는 인간의 측면이라면 인간은 퇴행의 순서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닐까. 그리고 요리할 수 있는 즐거움은 음식 재료를 가지고 놀 공간, 근사한 부엌을 갖춰야 한다. 원시인들이 사냥터를 갖추듯이, 사냥터에서 마음껏 놀았듯이 이제는 원시, 현대인들은 공간, 아파트라는 공간, 잘 지어진 문명의 이기 공간 속에 부엌을 갖춰야 한다. 그것은 큰 다름이다. 큰 차이다. 다양한 식재료를 주문할 수 있는 경제력의 여유, 냉장고는 덤이다. 즉, 그리고 이러한 요리의 즐거움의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혼밥, 혼술 등으로 인간은 점점 혼자 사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 그들에게는 혼자 먹을 축제를 하기에는 가성비는 떨어지고 먹어줄 사람이 없는 음식을 만드는 것은 더욱더 사람을 애롭게 만든다. 그렇기 때문에 요리의 즐거움을 누릴 수가 없다. 이러한 추세는 역설적으로 요리하는 즐거움은 평범한 사람들이 아닌 특수한 사람들의 취미생활로 변신 중이다. 참으로 욕망으로 인간들은 더 고립되어 가고 있다. 먹는 것으로 인간의 욕망을 숨기려 하고 있다.